안녕하세요. 에스오피 헤드 디자이너 박상욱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홍대 인근의 명물, 홍대 인근의 핫스팟 가버먼트라는 어, 세컨핸드 해외 브랜드 부티크 샵에 왔는데요. 그래서 먼저 여기 계시는 두 분 같은 경우는 본인들 스스로는 에이전트라고 설명들을 하시죠. 그래서 먼저 한 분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계신 분은 비주얼 에이전트, 비주얼 에이전트, 비주얼 에이전트는 Minky 씨, 그리고 이쪽에 앉아 계시는 분은 치프
비주얼. 네.
치프 신기범.
에이전트인 신귀범 씨. 네, 혹시 괜찮으시면 민키부터 개인 소개를 짤막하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를 이 정도 크기로 하면 되나? 좀 괜찮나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잠시만.
일단 저는 저 가버먼트에서 비주얼 에이전트로 활동하고 있는,
어떤 비주얼이죠?
아, 뭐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아, 마스크 벗- <laughs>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네.
아무튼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비주얼 작업들도 많이 제가 이제 하고 뭐 같이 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뭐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듣기로는 Minky 씨 같은 경우는 뭐냐 개인 브랜드를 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는데,
예, 라이프 포뮬러랑 민키 럭키 파워랩이라는 이제 두 브랜드들을 하고 있고, 예.
네. 옆에 귀범 씨 같은 경우는
아, 네. 저는 치프 에이전트 맡고 있는 신규범이라고 하고요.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제가 하는 일은 뭐 바잉이라든지 상품 구성이라든지 그리고 뭐 판매, 피알 뭐 등등 전체적으로 하는 그냥 네, 그런 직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특별히 하나의 공통점이 있죠.
네.
뭐 다들 영국에서 네, 공부를 했었고, 여기 Minky 같은 경우는 씨에스엠 맞죠?
예. 예.
씨에스엠 우먼즈 나오시고, 뭐야 엘씨에프, 엘씨에프 우먼즈, 아, 대 엘씨에프 대 씨에스엠, 아, 네,
저는 엘씨에프 우먼즈. 네.
<laughs> 뭘 대자를.
그렇군요. <laughs> 네, 뭐 아무튼 그러면 짤막하게 매장 소개부터 좀 부탁드려 볼까요?
처음 시작한 계기가 일단은 그 브랜드마다 이렇게 텀이 있는데, 항상 저는 그 잘 나갔을 때 그런 아카이브나 그런 걸 좀 모으고 싶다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 그 세컨핸드 특성처럼 딱 그 하나밖에 없는, 뭐 구할 수 있겠지만 구하기 좀 힘든 그런 좀 유럽 브랜드부터 일본 브랜드까지 좀 해외 브랜드를 위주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샵이고요.
음, 음,
그리고 원래 저희가 처음부터 샵을 기획했을 때부터 옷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파티나 문화공간 같은 개념으로 시작하려고 했어요.
네네.
근데 사실 코로나가 좀 길어지면서 이벤트를 좀 못하긴 했는데, 네, 좀 그런 컨셉의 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처 플렉스. 음. 혹시 샵 이름을 왜 가버먼트라고, 우리말로 하면 정부잖아요. 혹시 그런 이유가 있으실까요?
재밌게 이제 약간 가버먼트, 그러니까 정부라는 컨셉을 패러디한 것도 있고, 이제 그 패러디한 이유는 이제 뭐 저희들의 그 야망 같은 거죠. <laughs> 하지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아니 지배한다가 아니라 저 정부가 사실 시민들을 무슨 왕도 아니고
야, <laughs> 지배한다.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뭐 지배하는 건 아니죠.
맞지, 지배는 아니지. 지배, 지배는 아니지. 지배는 아니지.
아, 지배하는 건 아니고 이제 우리가 뭐 우리의 염원은 이제 이런 스타일이나 뭐 그런 아까 얘기했던 파티나 그런 이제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거니까 그런 재미나 뭐 스타일들을 우리가 책임진다.
음, 재미를 제공.
약간 이런 야망을 좀 재밌게, 예, 표현한 거죠.
책임진다. 음, 좋다. 좋다.
혹시 그러면은 여기 오시는 고객분들의 성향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 나이대는 보통 이십 대 분들이 좀 더 많고요.
이십 대.
이십 대부터 삼십 대, 뭐 많게는 사십 대까지도.
음. 많게는 사십 대까지.
네, 그리고 진짜 드물게 오십, 육십 대 분들도 오시는 경우가
아,
가끔,
있어요.
진짜.
예.
네, 정말 가끔이지만.
어,
패션에 엄청 관심이 또
네, 네,
관련도가 엄청 높으신
있고, 뭐
네.
분들.
예를 들어서 딱 그런 분들은 뵀을 때 뭔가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아요.
종, 아, 업계 종사자분들.
대부분.
네, 맞아요. 뭐 음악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편이고요.
음, 음,
그래도 뭐 다른
다양, 다양.
다양하게.
직군이어도 아무래도 그런 아카이빙이나 그 브랜드에 좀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 오는 경우가 좀 많은 편이죠.
아카이브. 아, 세컨핸드 제품들만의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치기 어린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해외 럭셔리 브랜드 아니면 좀 명품 같은 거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 세컨드로 좀 사면 좀 싸니까 어디 가서 좀 약간 이렇게 좀 어깨도 좀 약간 의식할 수 있게 로고 플레이 좀 꽝꽝 세게 박힌 거 사면은 어차피 내가 이걸 세컨핸드로 샀는지 정상가에 샀는지 알게 뭐야. 뭐 일단 어깨 뭐 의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이런 치기 어린 생각을 살 것 같기도 한데 뭐 혹시 세컨핸드 제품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사실 그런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메리트는 좀 희소성이거든요.
희소성.
네.
예, 그쵸.
왜냐면은 지금 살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똑같은 거를 길에서 만날 수는 있겠지만 그 확률이 훨씬 적어요.
그쵸. 훨씬 좋겠죠.
네.
예.
그리고 확실히 그때 그 시절에 그 컬렉션이라든지 그 시즌을 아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한 가치를 알고 좀 그러신 분들이 조금 많이 오는 편이에요.
음, 제 생각에 그런 말씀 듣고 있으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유행하는 뭐 트렌드와 관련 없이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헤리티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피스를 찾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혹시 고객분들이 요새 뭐 오버핏이 유행이니까 들어왔는데 이거 봤더니 이건 오버핏이 아니다 해서 뭐 구매 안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사신다거나 어떠시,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딱 그 트렌드를 쫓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딱 자기 색깔이 뚜렷해서 그걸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거의 비율은 뭐 반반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그 완전 트렌디한 것보다는 그 트렌디한 것도 예를 들어서 막 그 길거리 흔히 보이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조금 뭐 전 세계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 뭐 래퍼들이나 그런 사람들 안에서 트렌드도 또 다르잖아요.
음, 뚜렷해서 반반.
그 일반적인 길에서 보이는 거랑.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네.
근데 트렌드를 쫓는 분들은 오히려 그런 쪽을 쫓는 분들이 좀 더 많으신 거가 많고.
그러니까 굉장히 제너럴하게 퍼진 그런 트렌드보다는 어, 패션계, 네.
그렇죠. 네, 그 패션계 트렌드라든지. 네.
혹시 그, 그러면은 두 분 다 어쨌든 디자인을 공부하셨으니까 민키는 민키 나름대로 그리고 기범 씨 기범 씨 나름대로 디자인적인 성향이나 뭐 taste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뭐 당연히 있는데 일단 물건 select이랑 뭐 그런 거는 귀범이가 거의 다 하고, 어 이제 저희가 디자인을 주로 하는 거는 그래도 저희가 행사를 하거나 뭐 그럴 때 포스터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거에 조금 제한적이긴 한데 당연히 성향이 거기서도 드러나긴 드러나죠.
행사를 할 때 포스터 디자인. 포스터 같은 거 작업할 때도.
그렇죠.
포스터 같은 거 할 때도 예, 되게 달라요.
되게 달라요.
어.
예.
그리고 뭐냐, 우리 오늘은 없지만 뭐냐, 이태리에서 기숙한 작업 만들어가지고 자가격리 중인 또 황사장이 또 하나 있잖아요.
정리, 예. 황 사장.
네, 황사장이 또 있는데 그 황사장 같은 경우는 뭐냐, 이렇게 포스터 같은 거 제작할 때 이럴 때 taste가 좀 어떻게 가미가 될까요?
아니, 아예 안 해요. 아무것도.
그냥, 그냥 바지 사장이네 그냥.
그냥 약간 와서 술 축내고, 아, 뭐, 이제 커피 축내고, 아, 가끔 가다가, 어, 가끔 하는 게 바깥에 외부에 자기가 알게 된 사람들이랑 뭐 파티를 하, 하게 됐다.
<laughs> 커피 내고.
그래갖고 그런 걸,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거리를 이렇게 물고 와요.
아, 일거리를. 건수를 물어온다.
근, 예, 예. 근데 이제 그 결국 그 파티 진행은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약간 우리가 이렇게 닦아주는 느낌?
음, 건수만 물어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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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우리가 우리가 결국 딱 닦는 건 우리가 하게 되는.
아, 그냥 <laughs> 일단 뭐 똥은 다 싸놓고 이제 니네, 니네 알아서 치워. 어. 어.
내가 지금까지 네가 싼 똥 치워주고 네 똥구멍도 닦아줬잖아.
일은 다 벌려놓고 니네 알아서 이제 해결해.
아, 아,
그런 케이스구나.
근데 건축 전공이지만 또 근데 패션에도 은근 관심이 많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관심 많, 예, 예, 막 지식이 많다기보다 근데 그 건축가로서 건축가만 볼 수 있는 포인트로 조금 보는 그런 면도 좀 있긴 있어요.
그리고 뭐냐, 패션 보면은, 패션 쪽 보면은 생각보다 건축 쪽이랑 이렇게 겹친 분도
확실히.
음.
많잖아. 그리고 건축하시던 분들이 패션 쪽으로 넘어와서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아마 같이 작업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알겠지만 건축가만의 그래도 또 아, 그런 포인트들이 있긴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저번에, 맞아, 맞아. 그러면은 여기 이제 오시는 고객분들 중에 이제 어느 정도, 아, 가버먼트에 조금 로열티가 생긴 그런 고객분들 계신가요?
아, 꽤 있어요. 예, 예.
어,
뭐, 뭐 오늘도 아까 왔다 간 친구만 해도 이제 처음에 고객으로 알게 됐는데 이제 지금은 특히나 귀범이랑은 되게 친해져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으로 왔다가 막
예.
어, 어,
지금은 이제 친해진
친해진.
어, 어, 어.
사람들이 몇 있어요, 지금도.
혹시 우리 지금 매장 대표님이신 치프 에이전트신 귀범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뭐냐 진열되어 있는 옷들 중에서 가장 뭐냐, 아, 내가 보기 이, 아이, 이 아이템 진짜 최고다라는 그런 아이템 있으실까요?
예. 저는 되게 오랫동안 사실 요지 팬이에요.
요지펜. 네.
네, 제 개인적으로도 요지를 많이 사고, 그리고 저희 샵에서도 사실 요지를 좋아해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네네네. 음,
그래서 특히 저는 요 자켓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요게 네, 요게 요지 이천, 네, 요- 요지 이천십일 년 에프더블유
아, 저 꽃, 꽃 패턴. 아, 이게 요지 거였어요? 음.
쇼의
쇼피스예요.
아, 쇼피스.
쇼피스.
네, 그런데 저게 아무래도 이제 조금 화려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조금 어, 부담스럽다 하시는데 막상 입으면 또 되게 이 쉐입이랑 되게 예쁘거든요.
음. 옷이 그런 게 사실 있잖아요. 딱 벗었을 때는 프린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화려해서 이거 어떻게 보는데 막상 또 걸쳐보고 나면 생각보다 음,
그렇죠. 딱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저 패턴들이 되게 톤 다운돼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뭐 저도 약간 화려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편인데 딱 되게 네, 그 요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딴 거 되게 검은색 위에다가 저 딱 입었을 때 되게 나.
음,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밑에서 조금 검은색 같은 그런 무채색으로 잡아주고 저런 거 화려하게 입어주면 저도, 네.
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이 실루엣 자체가 되게 진짜로 엄청나게 패턴을 잘 만든 옷이라 입었을 때 엄청나게 예뻐요.